안녕하세요, 여명숙입니다. 확률 공개를 다룬 제 영상에 대해 아주 별소리들을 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확률을 조작해서 게이머들을 속였으니 확률 공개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왜 여명숙이 너는 반대를 하냐? 뭐 게임사한테 돈 먹었냐? 아니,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귓구녕에 공구리를 쳤나? 확률 공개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그 확률 공개가 게임법에 포함되는 걸 그걸 반대한다고요. 어려워요 이 말이? 굳이 저걸 게임법에 포함시켜야 될 이유가 뭐냐고. 게임법 안에 들어가면 사행성 아이템이 게임 컨텐츠로 굳어지는 건데 나는 그걸 반대하는 거라고요. 다시 말씀드려요. 확률형 아이템 사감위로 가요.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 하에서 떳떳하게 장사하면 됩니다. 법 만들 때 게임이라는 말만 안 붙으면 안 말린다니까. 찬성이라니까요 나는. 아니, 멀쩡한 게임들하고 도박하고 구분을 지어줘야 게임의 이미지 세탁을 할 거 아니여. 가뜩이나 부모님들은 애들 게임하는 거 싫어하는데 그거 설득하려면 조금이라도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여? 백날 게임 인식 개선 캠페인 하면 뭐해. 애기들 부모님들이 노인들이 아니에요. 나만 해도 오십 중반이 넘었어요. 엄마 아빠들 게임 모를 것 같아? 알아요. 확률 공개하자는 의견에 찬성해요 나도. 근데 법안 발의의 주가 게임법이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고요. 그리고 확률 공개 그건 누가 하는데? 게임 회사에서 하는 거잖아. 그래, 법으로 만들어서 확률 공개 자료 들어왔다 치자. 그러면 그 자료가 신빙성 있는지를 검토하려면 확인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면 그냥 믿고 가? 확인 없이 도장 막 찍어주나? 어차피 들여다봐야 되네. 이러나 저러나 검수하고 확인해야 될 것 같으면 자료 공개를 요청해서 받는 게 아니라 강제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의무적으로다가. 장사하려면 이게 의무사항이 돼야 하는 거라고. 사업자 등록증처럼 필수. 여기다 이후 주기적으로 확률 프로그램 소스코드까지 국가가 주도해서 조사하고, 아니 법으로 자료 받아서 확인하는 거나 우리가 직접 들어가서 눈으로 확인하는 거나 뭐가 틀려? 게임사가 당당한데 쫄릴 거 있어? 자, 내가 공무원인데 확률 자료를 보러 들어가야 돼. 근데 계산이 좀 딸려. 그럼 어떻게 해? 이 나라 이공계 학자들, 학생들, 개발자들 싹 모아서 들어가면 될 거 아니여. 조사해야 되는 게임회사 정문에 쫙 서서 한마디 크게 하고 우리는 이스카리오테, 이스카리오테의 유다! 그러고 딱 들어가서 소스코드 따위는 지푸라기처럼 죽는 거야. 어? 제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 중에 알림이 황희두 뭐 이 양반이 여명숙의 거짓말을 밝혀주겠다 이러고 지적을 하더라고요.
국민의힘 여명숙 씨가 유튜브를 통해 민주당과 게임사를 엮어가지고 한편인 것처럼 진영 논리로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 터무니없는 거짓말이 심각한 이유에 대해서 빠르게 목소리 내지 않으면 거짓말이 계속해서 각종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될 수 있기에 이걸 바로잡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씨, 벌써부터 멋진데? 비장하다잉. 패배하는 애들은 왜 이렇게 하나같이 비장한 거요?
여명숙 씨는 확률 공개하라는 민주당의 법안을 두고 맹비난을 퍼붓습니다. 민주당과 게임사가 짝짝꿍해서 게임 유저들을 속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진짜냐고요? 당연히 거짓말이죠.
자, 지금부터 프로게이머 출신 더불어민주당 서울의 소리 청년부장, 장래 희망이 김어준이 되고 싶은 황희두가 여명숙이가 했다는 거짓말의 근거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해. 논리 왕이야.
십구 대 이십 대 국회 당시 새누리당 정우택 의원도 확률형 아이템 규제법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다.
십구 대 이십 대 때 발의된 거 나 그거 그때도 거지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때도. 또 뭔 쇼를 하려고 준비하나 긴장 타고 있었지. 근데 테이블에 올라오지도 않았어, 저 법은. 만약 개관위까지 내려올 정도로 테이블에 올라왔으면 내가 쫓아갔겠지 당연히. 뭐 어떤 거 할 거냐고, 일 똑바로 할 생각 있냐고. 똑바로 할 거면 돕고 아니면 들이받았을 거예요, 언제나처럼. 아니 그리고 민주당에서 확률형 아이템 가지고 쇼하고 있다는 얘기가 거짓말이라는 근거가 새누리당에서도 발의한 법이다? 거기선 일단 쇼가 없었어요, 이 양반아. 확률 공개만 하면 대단한 거 해결하느냐 그렇게 굴지를 않았다고. 아예 유야무야 하다가 얘기가 쏙 들어갔어요. 거기는. 국민의힘에서 사기 까면 그냥 넘어갈 것 같습니까 내가? 아니 뭐 누구 덮어 씌울 것 같으면 검색이라도 한번 해봐요. 그거 나와. 내가 인생 어떻게 살아왔는가. 아니 민주당하고 업체의 문제라는데 거기 새누리당은 갑자기 왜 등장하는 거야?
새누리당도 했다.
이걸 근거로 내가 뭘 했냐고 거짓말. 아니 뭐 철딱서니 없는 애새끼도 아니고 나이 먹을 만큼 먹었잖아. 여러 가지 하는구나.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도 최근에 확률형 아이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태경 의원이 확률형 아이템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한 게 어떻게 여명숙이가 거짓말했다는 거에 증거가 되냐고. 나도 확률형 아이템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어요. 그것도 숱하게. 내가 문제 제기했던 것도 거짓말의 근거가 됩니까 그럼? 아이고 매 환장하겠네 진짜.
이외로도 민주당 이상헌 의원, 유정주 의원, 유동수 의원이 개정안을 발의하기도 하고 민주당 전용기 의원이 황희 문체부 장관에게 공식 문제 제기를 하기도 했죠. 그렇기에 민주당이 게임사의 이득을 보장해준다는 주장은 거짓말이고요.
이게 뭔 소리예요? 당신네 민주당 의원들이 법 발의를 한 게 그게 왜 내가 거짓말한 증거냐고. 당신들이 거짓말한 증거지. 확률 공개 하나 하고 퉁치면 당연히 게임사의 이익을 보장해줘요. 그 말 같지 않은 개정안 누가 냈어? 내가 냈어? 조작한 빠찡코 돌려서 돈 벌다가 확률 공개하고 멀쩡한 빠찡코 돌려서 계속 장사하면 그게 도박장의 승리지 게이머의 승리야? 민주당에서 황희두 씨를 키워주신다고 약속이라도 했어요? 그래서 이러는겨? 야, 뭐 특별한 재주 있는 갭이다.
확률형 아이템 문제에 대해서 애초에 여야 할 것 없이 관심을 가지고 대안을 모색해왔는데 이러한 게임인들의 분노를 기회삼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여명숙 씨의 거짓말들을 보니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laughs> 이 양반이 웃기는 재주가 있었구만. 그냥 넘어가지 못한 건 나예요. 당신 말한 거 그대로 게임인들의 분노를 기회삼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민주당의 거짓말들을 보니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었다고 내가.
한 번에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겠지만 급격하게 변하는 내용을 국회가 통과시킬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매우 낮습니다.
뭐가 급격하게 변해요, 변하기는. 확률형 아이템 문제 나와 있잖아. 아까 그쪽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십구 대 이십 대 때도 확률형 아이템 규제법이 나왔다며. 역사가 깊은 문제점이야, 그지? 근데 지금까지 내가 들여다봐도 하나도 바뀐 게 없어. 문제도 안 바뀌었고 해결법도 안 바뀌었다고. 도대체 어디가 급격하게 변했는데, 어디가 바뀌었는데? 국회가 통과시킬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매우 낮습니다. 한번 말해봐요. 어떤 현실? 현실적인 거 뭐? 의지만 있으면 이거 다 해결됩니다, 이거.
민주당과 게임사가 지금 쇼를 하는 걸로 보입니까?
예, 찐하게요. 자, 여러분, 중년 게이머 김 실장이라는 유튜버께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인생은 백 아니면 영만 있는 게 아니다. 이번 개정안은 한 오십이라고 치자. 충분히 발전을 한 거다. 한 발짝 나간 거니까. 한 방향을 가는 사람끼리 싸우지 말자. 그러면 좋아할 놈은 따로 있다. 너무 급진적이면 동의를 얻기가 어렵다. 예, 맞는 말씀이에요. 저도 공감합니다. 근데 숫자를 영과 백으로 놓고 일단 확률 공개부터 하자. 이걸 오십이라는 숫자에 놔버리면 뭔가 많은 걸 얻은 것 같잖아요. 영에서 한 오 정도 왔다고 보는데요. 저는 김 실장님 말씀 백 번 다 이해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좀 달라요. 한 번에 백까지는 기대 안 하더라도 최소 오십만큼은 갈 수 있는데 오만 가는 거하고 오밖에 갈 수 없어서 오에서 멈추는 거하고는 얘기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제 기준에서 사감위로 옮기는 것까지를 백으로 놓는다면 확률 공개하고 조작된 거 발견하면 현행법상에 있는 모든 처벌 기준 들이대서 자율규제에 맡겼더니 개판친 대가 치르게 하고, 최소한 반성의 의미로 일본이나 중국처럼 천장 시스템 정도는 강제해야 그제야 오십 정도 되는 거 아닐까요? 최소 이 정도는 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올 수 있어요. 숫자 노름을 하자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이만큼은 와야 되는 거예요. 김 실장님 말씀대로 아 이왕 지사 십오 년 만에 게이머들이 한마음으로 뭉쳤으면 아 제대로 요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김 실장님께서는 도박형 확률형 아이템을 게임이라는 테두리 안에 묶어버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진짜 이거 소름 끼치게 싫거든요. 만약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똑같이 나왔으면 저는 아주 더 지랄했을 거예요. 아 그렇잖아요. 국회의원이란 사람들이 진짜 일을 해결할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면, 나중에라도 발전된 방향을 모색할 사람들이라면 문제가 발견됐을 때 빨리 조치하려면 첫 단추를 제대로 채워놔야 된다는 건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일부러 첫 단추를 비틀어 꽂아 넣는다? 나중엔 이거 어떻게 해? 옷 찢어요? 자, 제 영상 댓글에 저와 좀 다른 의견들이 있어요. 근데 이 다른 의견들의 논조가 거의 다 비슷해요. 좀 속상합니다. 뭐 일단 댓글은 다 감사드립니다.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분 같았으면 제가 박제했겠죠. 진정 게임 산업의 발전을 위해 노력과 소통하시는 분이 할 말인지는 모르겠네요. 단순히 정치인으로서 경력 조회수로 인한 수익을 위해 이와 같은 영상을 올리시는 게 아닌 게임 유저들과의 소통과 게임 산업 진흥을 위한 의견을 위해 올리신 거라면 게임의 사행성을 도박으로만 보지 말아주시고 게임의 테두리에서 과도하게 낮은 확률로 인한 고액의 과금 유도, 신뢰할 수 없는 확률 부분에 대한 해결 방안, 확률 조작에 대한 처벌 규정 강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일단 제가 정치인이 아닙니다. 정치인으로서의 경력이나 조회수로 인한 수익을 위해 이러는 게 아니고요. 저 게임물관리위원장 시절부터 지금까지 내내 이 소리 해오고 있었어요. 자, 게임의 사행성을 도박으로 안 보면 뭘로 봐야 될까요? 바람의 검심 아시죠? 어떤 미사여구를 갖다 붙여도 검은 흉기, 검술은 살인술이야. 이거예요. 게임의 사행성이 도박이에요. 제가 어떻게 보고 말고가 아니라 재미를 느끼시는 그 사행성 부분이 도박성이에요. 선생님도 지금 인정하시잖아요. 사행성이라고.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가 사행성을 관리하는 곳이란 말입니다. 자, 사감위로 넘어가면 여러분들한테 이득이에요. 무조건 이득이야. 지금 여명숙이가 여러분들한테 해를 끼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한테 뭐가 막히고 규제하고 이게 아니라 싹 다 풀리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게임 내 아이템 거래 제한 싹 풀려. 다 해. 당당하게 거래소 간판 빡 걸고 장사해도 된다니까요. 개인 간 거래? 아이, 장려하지. 거기다 제일 좋은 게 뭐요? 환금 돼요. 환금. 그 돈 따서 뭐 먹을 수 있겠어? 그건
한우야, 한우.
어우, 당당하게 할 수 있다니까요. 길드 전쟁에다가 전쟁 채권 팔아서 코인 타 달달하게 돈 걸고 캐삭방까지 하면 또 얼마나 재밌겠어. 그건 매일매일이 trash talk와 콜로세움이야. 유튜브에 막 생중계하고 유토피아 펼쳐지는 거예요. 사감위로 가면 그냥. 여러분 유토피아예요. 보통 그거 아닙니다. 그거 못 써요. 그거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는 행여라도 그거 꿈꾸면 안 됩니다. 굳이 그 뽑기 뭐 이런 거에 목숨 걸 이유가 없어진다니까. 얼마나 즐거워. 개쩔지. 이러면 나도 해요. 이 얼마나 기모찌한 상황이냐고. 모두가 행복하잖아.
앙 기모띠, 앙 사행띠, 앙 도박띠.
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야, 그러면 게임사가 물어야 하는 세금이 너무 크지 않냐? 아유, 이보세요. 지금 누가 누구 돈 걱정을 해주는 거예요? 얼마 갖고 있는데요? 일조 있어요? 근데 뭘 걱정을 해, 이 사람아. 님이 걱정하는 그분들은 이미 지난 몇 년간 많이 벌어놨어요. 도박을 게임이라고 퉁쳐서 비정상적으로 배불려왔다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나라의 미래를 생각해서 조금 덜 벌어도 돼요. 그분들은. 사감위로 옮기고 그 양반들 더 벌 수도 있어요. 게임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왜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요? 그냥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갖고 놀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들이 본받아야 할 비즈니스 모델은요, 스카이림, 위쳐, 지티에이, 젤다의 전설, 바이오쇼크, 뭐 수두룩 빽빽 많지만 그래도 하던 가락이 있는데 도박 비슷한 게 좀 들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용과 같이로 합시다. 그거 반만 따라가 봐. 열심히 하다 보면 늘겠지. 용과 같이 같은 건 만들 확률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뭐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아까 바람의 검심 얘기하다가 생각난 건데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검도 배우신 분 계신가요? 구두룡섬 그거 진짜 되는 거예요? 내가 쓸 데가 있어서 그래요. 끝! 의원님, 이거 해결하시면 스타 되시는 겁니다. 장관도 되시고 총리도 되셔야죠. 요거 간단하다니까요. 해결만 하시면 한 방에 뜨시는 거라니까요. 국회 하면 니, 니 하면 국회. 의원님 니는 뜬데이. 꼭 뜬데이. 실컷 비유 맞췄더니만 뭐랬더라? 리니지는 정말 위대한 게임입니다. 위대한 게임 리니지로 장사도 잘하시고 돈도 많이 버셔서 기부 같은 좋은 일도 많이 하세요. 아유 씨, 진짜 비참했다 씨. 근데 녹취가 불법 맞지? 녹취 한 놈이 잡혀가는 거지? 민주당이 그렇다면 그런 거지 뭐.